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 신약성경 백팔십일 쪽에 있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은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의 곁에 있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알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한 절 한 절 보면 그렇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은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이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통하여 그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그랬습니다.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난 후에 그분의 옷을 나누어 갔습니다. 그리고 당시의 관례에 따르면 십자가형을 받은 죄수의 옷은 형을 집행하는 군인들의 몫이었다. 예수님은 당시 유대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다섯 가지의 종류의 의복, 머리에 쓰는 두건, 신발, 속옷, 겉옷, 허리띠를 입고 계셨다. 네 명이 한 조로 구성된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의 의복을 나누어 가졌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속옷을 누가 취할 것인가를 놓고 제비를 뽑는다. 요한은 군인들이 예수님의 속옷을 놓고 제비 뽑는 사건을 구약의 예언 이사 시편 이십이 편 십팔 절의 성취로 설명합니다. 요한의 의도는 예수님의 수난이 하나님의 의지와 계획에 의해서 진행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옷을 네 등분으로 나누는데 통상 이 옷이, 이 옷도 그렇습니다만 옷을 통으로 짠 게 아니라 이 이 옷 조각을 몇 개를 붙여서 하죠. 양복도 부분 뒤에 이렇게 해서 옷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옷을 네 조각으로 나눴다는 것은 겉옷을 이야기해요. 겉옷은 네 조각으로 옷이 붙여져 있을 것이다 하는 거예요. 재봉 가운데 바느질이 돼 있고 그런 옷을 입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겉옷은 이불처럼 하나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처럼 바지 뭐 이렇게 구분되는 게 아니라 속옷이 있고 하나로 이렇게 해서 통으로 낮에는 옷이고 밤에는 이불이 되는 걸치는 옷입니다. 걸치는 옷. 오늘날 이렇게 옷을 입는 것은 가보면 이 인도나 이쪽 아랍 지역은 여자들이 아직도 옷을 하나로 입어요. 기가 막히게 천 하나 가지고 우유, 위에 옷, 치마까지 기가 막히게 만들어 입습니다. 그 참 기술이에요. 우리들은 그거에 익숙하지 않아서 어려운데, 그래 하나로 입었으니까 그게 네 조각으로 바느질이 됐으니까 잘났다. 그런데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새번역으로 통으로 짠 것이므로 그랬습니다. 속옷은 그냥 하나로 짜버렸다. 그래서 이걸 나눌 수가 없어서 제비 뽑았다. 내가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 지금 영상 본 것, 영상을 본 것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속옷은 입은 걸로 돼 있어요. 그렇죠? 입은 걸로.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속옷을 로마의 군사들이 제비 뽑아서 가졌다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은 완전 나체입니다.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영화나 사진을 만들면서 예수님을 다 벗길 수는 없으니까 그것을 입혀놓은 건데, 그래서 그렇게 지금, 지금 우리는 형상화하고 영상화 돼 있는데 원래는 다 벗겨서 속옷까지 나눠 가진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근데 사람이, 사람이 가장 처참하고 심리적으로 자기가 야, 부끄러운 게 뭐냐면 다 사람이 옷을 벗겼을 때, 옷을 벗겼을 때. 그때 사람들이 제일 자괴감을 느낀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이 예수님을 얼마나 사람이 사람을 가장 짓밟는 모습은 다 벗기는 거예요. 얼마나 지금 예수님이 철저히 자기애를 무시당하고 낮고 사람들에게 당했는가를 보여주는 게 오늘 이 속옷을 나누어 가졌다. 완전 나체로 예수님을 멸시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요세푸스라는 역사학자, 유대인 역사학자입니다. 로마 시대 로마에, 로마에 가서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한 학자예요. 신학적으로는 그리고 교회사적으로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 요세푸스가 쓴 유대의 역사 이야기입니다. 근데 요세푸스가 쓴 유대인의 관습이나 유대인에 대한 책을 보면 이렇게 통으로 짠, 통으로 짠 속옷을 입는 사람들은 그 당시 제사장 그룹이었다. 그러면 예수님이 오늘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면서 예수님이 그런 속옷을 입었다는 것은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이야기한다.
우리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 이것은 다윗을 상징하는 것이고요. 하나는 제사장으로서의 예수님, 하나는 예언자로서의 예수님. 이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 유대인이 추앙하는 세 가지 모습이 다 예수님에게 담겨져 있다. 근데 제사장의 역할은 뭡니까? 유대인들에게나 오늘 제사장의 기능을 담당하는 게 오늘날 목사예요. 목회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예배를 드리고, 구약식으로 얘기하면 제사를 드리는 거고, 신약식으로 오늘날 시대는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의 핵심이 뭐예요? 가장 큰 예배의 핵심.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이어주는 거예요. 죄인이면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진 거예요. 죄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에게와 통할 수 없지만 제사장, 구약시대는 어린 양의 피를 뿌림으로써 어린 양을 잡아 제사 드리는 역할을 제사장이 담당하고, 그리고 제사장들이 특히 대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죄를 용서받았다고 선언하는 것. 예배에 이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주일날마다 예배를 드려요. 우리가 죄 고백을 하고 제가 용서의 선언을 하고, 사실은 설교보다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오늘 대제사장으로서 자기가 직접 제물이 되기도 하였지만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예수님의 역할 중에 중요한 거다. 그 다음에 이십오 절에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가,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그랬습니다. 십자가 주위에는 예수님을 사랑해서 끝까지 따라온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소개된 네 명의 여인, 예수님의 어머니, 이모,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이 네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 남다른 애정을 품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이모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살로메인 것으로 보이고, 여인들은 마음을 찢는 아픔을 느끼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의 최후의 순간을 함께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과 대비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예수님이 세 번, 해 뜨기 전에 세 번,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한다는 게 정말 세 번 부인하고, 그때 예수님의 제자 남자들은 이 십자가 앞으로 가까이 오지 못하고 멀찍이 있던 것으로 많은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인들은, 여인들은 여기 네 명이지만 더 많은 여인들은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요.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 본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예수님에게 죽음을 불사하고 예수님을 만지고 키스하고, 이게 여인들의 모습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후에와 예수님의 부활 사건 때는 여인들이 부각됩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여인들의 신앙이 변함없을 때 그 여인들도 오늘 성경에 이름이 기록되고 하나님에게 칭찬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남녀 차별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어? 똑같이 하나님의 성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육 절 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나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예수님은 이제 세상을 떠나, 세상을 떠나실 때가 가까운 줄 아시고 마지막 유언을 남기십니다. 그 말 가운데 하나는 육신의 어머니를 사랑하는 제자에게 맡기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보라 내 어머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 살로메의 아들 요한이라고 우리는 추정합니다. 그에게 모친을 맡기신 이유는 그 제자가 그분과 친척일 뿐만 아니라 그분이 특별히 사랑하는 제자였기 때문이다. 예수님의 형제들은 당시 예수님을 믿지 않았고 비교 인류 구원이라는 과업을 이루시는 일뿐만 아니라 가정의 일원으로서 가족을 돌보시는 의무까지 충성을 다한 모습을 오늘 보여주신다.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로부터 물론 육신의 부모에게도 아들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계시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이 모습도 기억해야 돼요. 많은 분들이 이제 어버이 주일날 이 본문 말씀을 많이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은 이 땅에서의 어머니에게도 최선을 다했다. 그래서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신앙인들도 부모에게 최선을 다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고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절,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 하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니. 여기 그 후에라는 표현, 그 다음에 새번역에는 그 뒤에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이제 언급한 사건과 앞의 사건 사이에 시간적 간격이 있음을 보여준다 하는 겁니다. 어머니를 다 맡기고 오늘 시간적으로는 조금 지나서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는 과정까지는 정오에 십자가에 매달리셔가지고 오후에 해가 질, 오후 한 세 시쯤 돌아가신 것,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돌아가신 것으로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사건, 그러니까 반, 이게 한꺼번에 슉 일어난 게 아니라 시간 간격을 두고 일어났다. 그러면 이제 자기가 떠날 때가 됐다. 그라는 것은 제가 쭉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어머니를 맡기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오늘날로 얘기하면 한 시간 정도 지날 수도 있고 꽤 지난 후를 얘기해요. 이제 예수님이 영혼을 떠날 것을 그고 예수님이 이 당시에 피 다 십자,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피를 흘렸으니까 다 사람이 피를 흘리면 어떻게 돼요? 자연적으로 과학적으로 목이 마르게 돼 있어요. 그리고 피가 우리에게 어느 정도 다 쏟고 나면 죽어요. 그래서 우리가 응급 환자나 사고가 났을 때 많은 출혈이 있을 때 가장 먼저 병원에 가서 하는 일이 수혈하는 거예요. 피를 다시 넣는 거예요. 이걸 늦으면 대부분 다 죽게 돼 있어요. 그래서 피를 쏟을 만큼 쏟아서 이제 죽게 돼 있을 때 예수님이 이제 피도 흘렸으니까 목도 마르고 해서 내가 목마르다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십구 절에 거기 신포도주 가득히 담긴 그릇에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님의 얼굴에 대니 그랬습니다. 목마르다라는 예수님의 외침에 군인들이 신포도주, 병사들이 마시는 값싼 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님의 입에 댑니다. 공관복음서와 달리 요한에서는, 요한복음은 여기서 우슬초를 언급합니다.
이 우슬초는 출애굽기의 유월절 의식을 염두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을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으로 그리기 위해서 요한의 해석학적 시도를 읽을 수 있다. 이 우슬초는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 양의 피를 문기둥과 좌우 문설주에 뿌리기 위해서 사용되었던 도구이다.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이 출애굽할 때 마지막에 마, 마지들 첫 배가 다 죽는다는 모세의 선언이 있고, 유대인들에게는 양을 잡아서 그것을 다 집집마다 문설주에 바르라고 했을 때 피를 이렇게 묻혀서 문설주에 바른 걸 우슬초로 했다. 그래서 이 예식은요, 유대인의 제사의식에 오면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자기 제물을, 회개의 제물을, 번제물을 잡, 바칠 때 그 우슬 양을 잡고 그 피를 묻혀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죄 없음을 어? 제사장들이 선언하면서 피를 바르는 예식들이 있었어요. 그때 사용하였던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고 환난과 고난을 넘어가게 하는 중요한 도구로서 우슬초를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오늘 십자가상에서의 이 역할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이다 하는 것을 다시 강조하기 위한 사건이다. 그리고 삼십 절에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 숙이니 영혼이 떠난지라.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이 마지막 말씀은 다 이루었다라는 한마디 외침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그에게 행하라 명하신 그 일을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완성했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맡긴 그 일은 뭐냐? 우리 인류의 구원의 사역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모든 일을 완성했다는 의미에서 다 이루었다. 그래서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구원과 천국이 약속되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라는 말은 헬라어로 파라토켄투 푸뉴마를 직역하면 숨임을 넘겨주셨다가 됩니다. 여기에서 요한이 넘겨주다라는 뜻으로 사용한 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자발적인 죽음을 밈을 강조하는 것이다. 예수님은 어쩔 수 없이 죽음의 길을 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스스로 순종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백미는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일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마지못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아멘으로 화답할 때 거기에 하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십자가에서 마지막 돌아가시는 모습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며 예수님에게 감사하고 우리를 구원의 완성을 이루고 다 이루었다고 하신 돌아가, 하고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여러분들도 구원받으시고 천국 백성이 되시고 또한 이 예수님이 자발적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 것처럼 우리도 이 땅 위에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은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예수를 증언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를 아름답게 성, 이루어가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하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도 예수님에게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또한 우리도 세상에 나가 예수를 증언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